안녕하십니까, 구현아 선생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제 커리큘럼 중에서 1단계 개념 완성 파트에서 문법 그리고 구문 독해 또 독해, 리딩 파트 이 마지막 단계인 리딩 뿌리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저의 연간 커리큘럼을 확인해 보지 않으셨다면 지금 저의 전체적인 연간 커리부터 먼저 이해하신 후에 그리고 리딩 뿌리의 OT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리딩 뿌리 시간은 당연히 강좌 이름에서부터 독해 수업이겠죠. 네, 독해 수업 맞습니다. 영어 독해 수업. 여러분들의 목표는 독해 만점이니까 독해만 다 맞으면 우리가 얼마든지 1등급 받을 수 있을 텐데요. 네, 맞아요. 그럼 영어의 꽃은 독해네. 맞아. 독해를 다 맞아야 돼. 결론은 그거야. 오케이. 그럼 우리는 sentence를 왜 했죠? 구문 독해 왜 합니까? 그렇지. 다들 알고 있다니까. 내가 리딩 스킬을 적용해서 독해를 잘하고 싶은데 가장 핵심이 됐던 문장이 너무 길고 복잡해서 해석이 잘 안 됐어. 해석이 안 되니까 우리는 해석이 잘 돼야 될 것 같고 정확한 해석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구문 독해 강의들을 듣습니다. 맞아요. 근데 빠진 게 있다. 니네 혹시 이런 경험 없니? 해석 다 했어. 정확하게. 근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내 해석이 좀 이상한 것 같아서 해설지를 봤어. 내 해설지를 읽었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특히 이런 거 있어요. 빈칸 추론 문제. 영어로 된 보기가 5개인데 이 5개 보기 중에서 한 두세 개 정도가 해석을 해놓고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선생님은 현장에서 이런 학생들 많이 만나요. 선생님, 이 문장 해석하면 이거거든요. 제가 사전 찾았어요. 그래서 해석을 했는데 이렇게 썼거든요. 그런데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학생들 많습니다. 선생님은 영어로 된 글을 가지고 여러분의 언어 영역, 여러분의 언어 파트의 그 논리적 사고력, 추론력을 좀 키워주고 싶어요. 그게 반드시 필요할 것 같아서요. 그러면 선생님, 리딩 수업에서 그런 것까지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처음부터 얘기했습니다. 연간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 먼저 들으시라고. 연간 커리 들어서 선생님 강좌 다 들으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요. 순서가 있어. 일단 그래, 시작은 이걸로 하자. 기준점을. 정확한 해석이 돼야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뭔가 사고를 할 거 아니니? 똑같은 얘긴데. 정확한 해석을 영어 문장 정확한 해석을 하려고 하니까 뭘 알아야 되니? 그래, 문법을 좀 해야 돼. 왜? 아니, 정확한 해석의 구문 독해 강의 들어봐. 전부 문법적인 용어야. 뭐 수식하는 건 괄호로 묶자면서. 수식하는 거 다 뭔데? 형용사구, 분사, ing, pp, to부정사, 동격 that, 관계사절 이런 거야. 그럼 수식하는 거 괄호로 묶자 했던 게 다 어법 영역이거든.
그러니까 문법 따로, 구문 따로, 독해 따로 이건 정말 아니라는 거지. Grammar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은 수능 어법 한 문제도 당연히 맞춰야 되겠지만 여러분들 내신 시험의 모든 문법 문제와 또 서술형 문제까지 커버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서 해석으로 연결되는 grammar여야 돼. 그건 보여줄 거고. 그리고 해석으로 연결됐어. 그래서 sentence 풀이를 통해서 여러분은 구문 독해 했어요. 아, 수식하는 거 괄호로 묶고 어머 괜찮다 끊어읽기 하고 했어. 근데 해석을 해놓고 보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네가 해석을 했는데 무슨 말인지 바로바로 알겠잖아? 그건 고등학교 3학년 문제 아니야. 진짜 해석을 했어. 근데 무슨 말인지 바로 알겠어. 그거 고1, 2 문제일걸. 여러분이 풀어야 되는 수능. 여러분이 정말 목표로 해야 되는 고등학교 3학년 난이도에서의 지문은요. 쉬운 유형 빼고 어려운 유형의 독해 문제는 대부분 핵심적인 문장을 해석했을 때 해석을 해놓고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멘붕 상태가 잠깐 옵니다. 그 부분 해결이 안 되면 정확한 해석 백날 해봤자 소용이 없고요. 그 부분이 해결이 안 되는데 너는 리딩 스킬 강좌를 듣잖아? 리딩 스킬 강의 들을 때는 알겠어. 왜? 아니 선생님들이 설명을 잘해주시니까 이해는 잘 되는 거지. 아 맞네. 저렇게 하니까 보이네. 그러면서 여기 동그라미에 여기 동그라미에 하니까 딱딱 보여. 맞잖아. 그러니까 그 지문을 해설 강의를 들으면서 리딩 스킬 알겠다 그래. 근데 네가 백날 그렇게 강의를 들어봤자 네가 실제로 지문을 딱 맞닥뜨렸을 때 너는 어떻게 하는데? 바로 해석하고 바로 사고하고 바로 연결고리 찾고 선생님들이 하는 것처럼 바로 딱 동그라미 하고 키포인트 다 찾고 그게 됩니까? 그거 되게 해주고 싶습니다. 진짜. 진짜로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리딩 스킬에 대해서 당연히 소개하겠죠. 리딩 스킬을 또 가르치겠죠. 하지만 그걸 넘어서 그 지문에만 적용되는 리딩 스킬이 아니라 근원적인 여러분의 사고력 확장을 시켜주고 싶다. 그것도 뭐로? 영어로 된 글로. 그게 일단 먼저 가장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리딩뿌리 강좌의 특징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 난 솔직히 이런 말 못하겠더라. 리딩 있잖아. 어떻게 마스터하니? 맞잖아. 내가 아무리 강의를 잘해도 네가 사고가 안 되면 리딩 마스터 안 되는데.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이 시간에 이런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야, 내 독해 강의 들으면 네 독해 다 될 거야. 이런 말 하고 싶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건 여러분들한테 약속하고 싶어요. 일단 독해 문제는 유형별로 문제풀이 전략 달라.
혹시 지금도 아직까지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봐서 지문을 보는 순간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주구장창 해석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즉 다시 말해서 모든 독해 문제를 풀 때 똑같은 방법을 적용해서 풀고 있습니까? 아, 그건 진짜 말도 안 되지. 요즘도 그런 학생이 있어? 아, 진짜 다시 시작해야 되겠죠? 근데 보통은 이 정도는 아는 것 같아. 독해 문제 유형별로 푸는 전략은 다르다. 이 정도까지는 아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아는 걸로 그치죠. 내가 뭐랬니? 연간커리에서. 아는 걸로 그치면 안 돼. 독해 유형별 문제풀이 전략이 말하자면, 다시 뒤집어서 말하면 글을 써 내려가는 글의 전개 과정, 글의 전체적인 구조, 누구나 얘기하는 글 전체 숲을 보는 그 눈을 키우는 그것이 여러분 것이 완전히 되어서 각인되어져야 됩니다. 영어 시험장에 갔잖아. 근데 우리 시간 촉박해. 맞지? 모르는 단어 몇 개씩 튀어나와서 우리 막 당황했어. 그런 상황에서 너는 또 무의식 중에 어떻게 할 건데? 그래, 너는 또 무의식 중에 네가 고등학교 1학년 때 했던 방식, 2학년 때 했던 방식, 네가 계속 실패했던 방식으로 문제를 풀 거잖아. 맞지? 왜? 당황스러우니까. 너도 모르게 네 안에 있는 게 나오는 거지. 선생님을 리딩뿌리 시간에 반드시 여러분에게 이건 약속할 겁니다. 독해 유형별 문제풀이 전략, 즉 다시 말해서 그냥 쉽게 얘기할게. 리딩 스킬. 물론 이 리딩 스킬도 선생님들마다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뭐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방법이 다를 뿐 본질은 아마 같을 겁니다. 어찌됐건 간에 그 리딩 스킬을 나는 수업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것으로 각인시켜 줄 겁니다. 어떻게 해요? 정말 난이도 높은 고3 문제로 각인시키는 게 아니고요. 한 유형의 한 패턴을 가지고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2학년 모의고사, 3학년 모의고사의 세 개의 문제를 보여주면서 난이도가 어떻게 올라가고 있는지, 어휘력은 어떻게 확장되고 있는지. 하지만 고1 모의고사는 좀 쉬운 거고 2학년 것도 어느 정도 해석은 되고 고3 거는 어머 좀 어렵네 라고 하지만 사실 숨겨진 독해 문제를 푸는 원리는 똑같더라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여러분에게 눈을 열어줄 겁니다. 쉽게 예를 들어볼게. 빈칸 추론 다 어렵잖아. 근데 빈칸 추론에서 가장 어렵다면 빈칸이 중후반에 위치한 거? 빈칸이 중후반에 위치했을 때 뒷부분에 한두 문장이 있어. 뭔 말인지 알지? 빈칸이 중후반에 있는데 뒤에 한두 문장 있다니까? 근데 그 한두 문장이 뭔가 심오한 내용인 것 같아. 아, 근데 정확한 해석이 안 돼. 근데 정확한 해석을 했다? 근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맞잖아. 근데 어쨌든 빈칸 중후반을 푸는 전략이 있을 거야. 그치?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의 빈칸 중후반을 확인해봐. 선생님 책은 그렇게 구성돼 있어. 고등학교 1학년 빈칸 중후반 문제 풀면 내용이 쉬워. 그래서 정답 그냥 나와. 근데 리딩 스킬은 한 가지 원리였어.
고1 걸 가지고 일단 확인해. 아, 나 1학년 때 이것도 모르고 그냥 막 풀었네. 2학년 모의고사를 가지고 난이도가 조금 올라갔을 때도 똑같은 원리로 적용되고 풀어진다는 걸 보여주면서, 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등학교 3학년 그리고 수능 기출 문제를 가지고 빈칸 중후반을 완전 끝장낼 겁니다. 그러니까 시중에는 고등학교 1학년 기출문제집도 많고 2학년 것도 많고 3학년 거 많잖아. 근데 선생님 책은 특징이 주제 찾기부터 유형별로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에서부터 고등학교 3학년 수능 기출문제까지 전체적으로 학년별로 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문제 유형을 배울 때 그 문제 유형에 해당되는 것을 학년별로 볼 수 있다는 것. 만약 예비 고3이라면 네가 3월에 모의고사를 칠 거잖아. 근데 애들이 다 그러거든. 갑자기 난이도가 확 올라가서 놀랐어요. 그래. 1학년, 2학년, 3학년 걸 펼쳐놓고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학습해야 되는지에 대한 감도 잡으실 거고, 하지만 지문이 어려워 봤자 리딩 스킬 원리는 하나구나 라고 하는 것도 깨달을 겁니다. 근데 솔직히 OT 하면서 답답하네요. 왜? 그냥 허공에 떠드는 것 같아. 난 지문 가지고 강의를 해야 진짜 나를 보여줄 수 있는데. 그쵸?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별로 중요합니까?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는 것 같아. 강의가 중요한 것 같아. 여러분들한테 약속하는 거 중요합니까? 그것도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가장 중요한 건 강의 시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저의 맛보기 강좌를 하나가 아닌 2개 또는 3개까지 오픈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고 아, 이렇게 진행되는 수업이구나 라는 걸 체험하신 후에 결정을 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어쨌든 리딩뿌리 OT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연결되는 수업이기 때문에 grammar부터 뿌리 내려라. 그리고 나서 sentence 뿌리를 통해서 여러분은 역대 기출 지문에 아주 어려웠던 핵심 문장들을 가지고 해석과 동시에 사고하는 걸 연습하실 거예요. 굉장히 놀랄 겁니다. 그리고 sentence 뿌리를 통해서 여러분은 해석과 플러스 사고력 연습했고 이제 그 실력을 바탕으로 해서 세 번째 리딩 스킬을 여러분들이 학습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3일 수도 있고 고1일 수도 있고 재수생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냥 스쳐 지나갔던 쉽다고 생각했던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에서부터 정말 너무 어려워서 막막했었던 고등학교 3학년 수능 기출 문제까지 학년별 문제를 유형별로 다룸으로써 여러분들 머릿속에 한 번도 정리되지 않았던 리딩 스킬을 완벽하게 머릿속에 각인시키고 그래서 여러분도 모르게 뿌리 내려지고 또 얘기하네요. 열매 맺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영어 1등급의 진정한 체질이 되게 만드는 그 뿌리 시리즈를 완성하게 되는 마지막 강좌가 바로 리딩뿌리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수업 때 만나겠습니다. 리딩은 총 15강좌입니다. 선생님의 뿌리 시리즈는 grammar, sentence, reading 이렇게 세 과목인데 그 세 강좌의 각각 강수가 뭐 15강, 16강, 15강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총 다 합쳐도 46개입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만약 하루에 두 강씩 공부하게 된다면 한 달 정도면 충분히 끝날 수 있는 양이니까요. 지금이 어떤 시간표인지는 모르겠으나 시작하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한 달 동안 뿌리 시리즈 완강하시고 그런 다음에 아마 여러분은 30시간 하드 트레이닝으로 들어가고 싶어서 미칠 겁니다. 준비된 자는 빨리 맞이하고 싶거든요. 준비가 안 된 사람은 항상 불안하거든. 준비가 안 된 사람은 항상 뭔가 찜찜하거든. 하지만 준비가 된 사람들은 그렇죠. 빨리 가고 싶을 거예요. 뿌리 시리즈 끝나고 나면 여러분은 연습 문제 풀고 싶어서 하드 트레이닝 하고 싶어서 정말 그 정답이 걸어오는 그 느낌을 맛보고 싶어서 미칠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 겁니다. 어쨌든 강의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리딩뿌리 오리엔테이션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